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유체역학 1강이 되겠습니다. 원래 유체역학 영상은 올라와 있었는데 이제 그 영상 때문에 사실 책을 쓰게 된 거거든요. 이게 너무 교재를 달라고 많이 하셔서 이렇게 교재에 맞춰서 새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1강은 단위와 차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사실 저는 약간 의문이 드는 게 우리가 실무에서 일을 하면서 이 기사, 소방설비 기사 자격증을 쓰는 곳에서 차원 단위를 쓰는 일을 본 적이 없는데 시험에 나오니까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하기 전에 약간 설명을 드리면 저는 이 유체역학에 대해서 우리가 유체역학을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죠. 정확히 말하면 유체역학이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가 이 역학 또는 공학이라고 말하는 것 중을 되게 어려워하는데 제가 최대한 비전공자분들도, 그러니까 진짜 나 아무것도 모른다, 요 이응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려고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느 분한테는 너무 쉬울 수도 있을 거고 어느 분한테는 그래도 제가 노력했지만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모든 걸 알고 가려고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그냥 잘 모르겠는데 하면 넘어가세요. 그 다음에 우리 뒤로 진도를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쉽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좀 봐볼게요. 우리가 이 SI 단위라고 하면 이 기본 단위, 7개의 기본 단위를 의미해요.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있던 애들도 있고 모르고 있던 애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보니까 좀 잘못된 게 있는데 원래 요 명칭은 다 소문자로 돼 있어야 되고 요 단위 기호는 대문자일 수도 있고 소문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대표적이 되는 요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 볼게요. 너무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대충 봐두시고 뒤에 가면 갈수록 하나씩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먼저 7개 단위를 다 적어놨지만 우리가 안 쓰는 애들은 제외하고 봅시다. 자, 물질량은 되게 드물게 쓰지만 뒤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요런 게 있구나 정도는 알아주시고 지금도 약간 무시하고 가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남은 건 요 네 가지 단위가 남는데요. 우리가 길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요거 얼마나 기냐, 뭐가 더 기냐, 뭐 요런 거고, 우리가 얘네는 단위를 미터가 표준 단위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접두사를 써서 뭐 밀리미터라던가 센티미터, 킬로미터 요런 단위들이 있지만 우린 항상 미터로 갈 거예요. 제가 이 교재에서 단위를 다 통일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식을 계산할 때 되게 다양한 단위를 넣어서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무조건 길이는 미터로 계산하겠다고 통일하고 이 교재를 풀 거예요. 이걸 하나 처음에 공부하실 때 정해두지 않으면 되게 머리가 아픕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기에 센티미터라고 조건이 주어졌다면 일단 미터로 바꿔서 다 풀 겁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게 센티미터였다면 다시 센티미터로 바꿀 거예요. 이런 습관을 좀 들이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질량입니다. 이 질량이 우리가 그 비전공자분들은 제일 안 와닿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60kg이다 라고 말하는 이 킬로그램과 여기서 말하는 이 킬로그램은 다른 킬로그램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원래 말했던 60kg은 그냥 그 무게를 말한 거고요. 힘의 단위가 됐던 거고, 우리가 여기선 SI 단위라는 거에서 킬로그램은 질량이라는 거죠. 우리의 몸무게라고 말했던 이 60kg은 원래 중력 단위계라고 하는 단위에서 사용됐던 겁니다. SI 단위는 절대 단위계라고 말을 하고요. 자, 조금 그래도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원래 킬로그램이라고 하면 그 사람 몸무게에서 킬로그램이요. 원래 여기에 이렇게 F가 숨어져 있는 겁니다. 킬로그램 포스라고 해서 힘에 대한 단위예요. 그리고 질량은 우리가 킬로그램이라고 쓰지만 또 표기는 안 하지만 원래 여기 M이라고 해서 매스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질량이 영어로 매스거든요. 그래서 얘는 질량의 단위에 의한 킬로그램이고 얘는 힘에 의한 킬로그램이 됩니다. 어떤 차이가 있나 봐볼게요. 얘는 무게예요, 무게. 근데 우리 이거 예전에 쓰던 단위지 요즘엔 뭐 쓰긴 씁니다. 안 쓴다고 말을 못하겠네요. 자, 무게는 변하는 값이에요. 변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지구에서 60km가 나간다면 그 달에 가면 약 10km로 몸무게가 바뀌죠. 그래서 무게는 우리가 변하는 값이고, 질량이라고 하는 건 지구에서 60kg이었다면 달에서도 60kg으로서 그냥 말 그대로 그 물질 자체의 양입니다. 약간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질량에다가 어떤 가속도라는 힘은 아닌데 또 구분해야 되는데 가속도라는 개념을 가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무게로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속도가 중력에 의한 가속도를 우리가 중력 가속도라 부르고, 만약 달로 가였다면 달에 있는 중력 가속도를 가하면 이렇게 무게가 변화하는 거죠.
조금 머리가 아프실 수 있지만 그래도 좀 자세히 하는 게 좋아서. 시간, 초, sec입니다. 세컨죠. 우리 뭐 sec라고도 쓰고 분은 min이라고 쓰고 시간은 아워라고 쓰죠. 뭐 HOUR 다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온도는 켈빈 온도라고 해서 절대 온도를 의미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섭씨 온도에다가 273을 더해주면 켈빈 온도가 됩니다. 얘는 반드시 대문자 표기고요. 소방 원론에서 간략하게 배웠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얘네들을 7가지를 기본 단위라고 하고 얘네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새로운 단위들을 만들어낼 겁니다. 즉 기본 단위를 짬뽕해서 만들어내는 단위인데 제가 혹시나 이거 읽기 어려운 분들도 있을까봐 이렇게 표기를 해놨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 이런 속도를 보면 미터 per sec라는 게 얘가 per입니다. Per. 나누기 표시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우리가 속도라는 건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100km, 시속 100km로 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건 1시간에 100km를 갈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H로 표기하는 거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역학을 공부할 때 시간 단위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초 단위로 공부하고 속도가 킬로미터면 거의 속도 너무 빠르니까 미터 per sec 이런 개념으로 많이 접근하게 됩니다. 자, 사실 이제 물리가 돼버리는데 가속도는 우리가 속도를 V라고 쓰고 가속도를 A라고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속도를 시간으로 한 번 더 나누게 되면 얘가 가속도가 돼요. 말 그대로 속도가 변화하는 정도인 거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시속 100km에 자동차가 운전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다. 얘가 1초 뒤에 120km가 됐다면 얘의 가속도는 얼마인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변화하는 힘을 구하는 게 가속도의 개념입니다. 그리고 힘과 압력이 있어요. 압력이 힘 아닌가요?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우리가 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게와 같은 개념입니다. 힘은 우리가 F라고 쓰고 예, 포스죠, force. Force가 되고 우리가 압력은 PA라고 쓰고 얘도 이제 파스칼이라고 하죠. 원래 pressure인데 자, P라고 쓰죠. 기호는 단위가 파스칼인 거고요.
여기서 먼저 배워볼까요? 우리가 힘과 압력의 차이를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게 있는데, 압력은 힘을 면적으로 나눈 개념이에요. 즉, 힘이 똑같다고 하더라도 힘을 받는 면적이 작아지면 압력이 세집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드는 예가 사람의 발이 있는데 어떤 여성분이 와서 <clears throat> 한 50kg 되는 여성분이라고 보겠습니다. 우리가 운동화를 이렇게 발을 밟으면 발이 아픕니다. 뭐 참아줄만 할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 힘이 50kg라고 했는데 50kg force인데 우리가 여기서 뉴턴 단위를 쓰니까 그냥 50뉴턴이라고 하겠습니다. 되게 작은 값인데 일단은 익숙해져야 되니까 이런 개념으로 봐볼게요. 그럼 압력은 여기 발을 밟은 이 운동화의 면적에 따라서 힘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만약 이 여성분이 하이힐로 발을 밟게 된다면 같은 몸무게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훨씬 아프겠죠? 왜냐면 여기 발등에 닿는 면적이 되게 좁아졌기 때문에 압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압력이라고 하는 건 면적에 대한, 이렇게 면적에 대한 힘을 표기하는 것이고, 힘은 단순히 뉴턴을 의미하는 것이죠. 가볍게 들어주세요, 일단. 그 다음에 여기 줄이라는 게 있습니다. 줄. 자, 에너지예요. 우리가 뭐 하나씩 알고 가자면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의 단위입니다. 우리가 또는 에너지 중에 하나인 열의 단위가 되기도 해요. 그럼 우리가 이 줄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표기를 하냐면, 이 줄은 우리가 1뉴턴의 힘으로 어떤 물체를 1m 이동시키면 이것을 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 곱하기 거리를 해주게 되면 줄이 된다는 거죠. 제가 여기다 표시를 해놓은 줄 알았는데 딱히 여기 밑에 있군요. 안 돼 있네요. 자, 가볍게 가볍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에너지는 우리가 일률이라고도 하고, 일률이 아니고 일이라고도 하고, 뭐 열 에너지라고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차원 단위가 있습니다. 차원 단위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 그대로 차원이 같아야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100kg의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는 10kg의 아이보다 몇 배나 무겁나요? 라고 하면 얘는 단위가 같기 때문에 10배가 무겁다고 우리가 답을 할 수 있어요. 이 단위가 같다는 건 차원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키가 170cm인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는 5kg짜리 아이보다 몇 배나 무겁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알 수가 없죠. 이게 바로 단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계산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여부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차원 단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얘는 단순하게 약간 보면 우리가 나와 있는 요런 기본 단위들을 그냥 MLT로 쓸 뿐이에요. 여기서 각자의 약어의 앞글자를 딴 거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kg이다 라고 하면 얘의 차원은 그냥 킬로그램을 매스의 단위니까 그냥 M이라고 쓸 뿐입니다. 제가 여기선 사실 자세히 표기를 못했는데 원래 얘네는 이렇게 이탤릭체가 아니고 정자체로 돼 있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좀 표기하는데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냥 순수히 바꾸는 겁니다. 밑에서 이제 나오는, 자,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필수 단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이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차원 단위로 어떻게 바꾸는지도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일단 이 순서대로 나열된 이유는 이쪽으로 갈수록 많고 상대적으로 적게 나온 그런 내용인데 제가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지금 우리가 유체역학을 공부하면 단위가 먼저 나오고 완전하게 다 숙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면요, 물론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다 나가 떨어져요. 이렇게 공부가 안 되거든요, 사람이. 이게 익숙한 사람들은 되게 간단한 거지만 그게 아닌 분들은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이렇게 봐두시고, 어차피 우리가 이 각 항목에 대해서 뒤에 다 따로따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그냥 정말 보시는 거예요. 잘 안 되는 거 복습 많이 하지 마시고 넘어가서 뒤에 배우고 오면 이게 되게 쉽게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봐두시기만 하시는데 요런 게 있구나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공부는 이 순서대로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쉬운 애들부터 할 거예요. 점성계수, 동점성계수는 뒤에 더 자세히 하니까 우리가 그냥 단위가 요렇구나 정도만 봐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것과 별개로 별개는 아니죠. 우리가 우선적으로 좀 알고 있으면 훨씬 좋은 것들이 있어요. 먼저 힘입니다. 우리가 힘은 F라고 표기를 해요. 우리가 힘 F라고 하는 건 질량에다가 가속도를 곱한 걸 힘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얘를 좀 말로 써볼게요. 우리가 어떤 물체가 있습니다.
물체? 일단 요건 좀 이따 하시고 에너지가 더 쉬울 것 같아서 우리가 요식 하나만큼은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가 질량에 가속도를 곱한 것이다. 가속도. 그럼 우리가 이걸 단위로 한번 써볼게요. 우리가 힘이라고 하면 뉴턴이라고 쓰고요. 힘의 단위가 뉴턴이 되는 겁니다. 질량은 킬로그램이 되고 가속도는 속도에다가 시간으로 나눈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었죠. 근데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얘를 이제 차원 단위로 바꿔볼게요. 차원 단위라고 하는 건 단순히 그냥 킬로그램은 요 색깔을 바꿔볼까요? 이렇게 다른 거지만 질량의 킬로그램은 우리가 M이라고 썼고요. 길이는 L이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시간은 T라고 썼습니다. T의 제곱이 되겠죠. 여기서 또 이제 수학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t분의 1은요 t의 마이너스 1승과 같습니다. 즉 우리가 여기 위에 마이너스 1승이 붙어 있다는 건 t분의 1이라고 분모에 들어갔다는 걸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t를 per를 지우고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주게 되면 우리가 ml t의 마이너스 2승이다 라고 여기 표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단위를 이렇게만 알면 참 좋은데 여기 또 요런 놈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압력 곱하기 면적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압력은 힘을 면적으로 나눈 것이기 때문이죠. 이것도 뒤에 또 자세히 배우지만 그래도 한번 선행을 하고 갈게요. 그러면 우리가 얘의 단위를 써보면 우리가 압력의 단위는 뉴턴 per 제곱미터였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곱미터를 곱해주게 되면 제곱미터끼리 날아가고 이게 지금 밑에 있는 게 아니고 위에 있는 겁니다. 이 점은 우리가 단위가 다시 뉴턴만 남아서 힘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뉴턴 per 제곱미터를 파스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파스칼에 제곱미터를 곱해주면 힘의 단위가 된다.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문제에서 파스칼 per 제곱미터라고 나온다면 파스칼은 뉴턴 per 제곱미터에 또 제곱미터를 곱해준 게 되니까 이렇게 쓸까요? 헷갈리시니까. 그래서 얘의 단위도 뉴턴이 됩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 그래서 결국 같은 단위가 요 단위가 된다. 되게 어렵죠? 근데 이제 한번 그냥 봐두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에너지라는 게 있습니다. 아까 위에서 간단히 했지만 우리가 요 에너지라는 건 우리가 줄이라고 씁니다. 단위가 줄인데 이 그냥 에너지를 표현하는 방법은 너무 쓰는 방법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건 딱 첨자가 뭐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우리가 에너지의 개념에 대해서 살짝 공부를 해보면 이게 전기 쪽과 물리 쪽과 막 표현하는 법이 다 있지만 우리가 제일 기본이 되는 건 어떤 물체가 있어요. 얘는 뭐 얼마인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물질을 1뉴턴의 힘을 줘서 얘가 1m를 우리가 이동을 시킬 수 있다면 이렇게요. 우리가 이것을 에너지 1줄을 썼다고 표현을 합니다. 즉 얘가 만약 10뉴턴이 들었다면 얘는 10줄을 썼다는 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에너지의 단위인 줄은 뉴턴에다가 길이인 미터를 곱한 게 됩니다. 즉 힘 곱하기 거리가 에너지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방금 배웠던 여기 힘의 단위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우리가 힘의 단위를 이렇게 써보면 킬로그램 per가 아니죠. 킬로그램에 곱하기 미터 per sec에다가 우리가 다시 미터를 곱해주게 되면 킬로그램의 미터의 제곱 나누기 sec의 제곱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단위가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요. 또 방금 전에 배웠던 우리가 뉴턴이라고 하는 건 파스칼의 미터의 제곱이라도 표현할 수 있었고요. 요 뉴턴을. 그리고 여기다 다시 미터를 한 번 더 곱해주면 파스칼의 제곱, 세제곱미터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파스칼이라는 건 차원 단위로 그냥 바로 바꿀 수 없으니까 우리가 파스칼을 요 식을 도입을 하게 되면 뭐 같은 거죠. 여기 도입한 요런 상태로 만들어야 우리가 차원 단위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킬로그램은 M이라고 쓰고 길이는 L인데 L이 제곱이니까 얘도 제곱이 되고 얘는 이제 per 시간의 제곱이니까 T의 마이너스 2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또 지워보고, 자, 그 다음에 요 동력, 일률, 시간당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어디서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건데요. 실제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에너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에너지를 1초에 얼마나 쓰냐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지구의 총 에너지가 얼마인지 관심 있는 분 당연히 없을 거예요. 발전소의 총 에너지가 얼마나 저장돼 있는지도 지금 유체역학 공부하시는 분들 중엔 별로 관심이 없을 거예요. 있으신 분 있으면 죄송합니다. 근데 우리 집 전기세가 얼마나 쓰고 있는지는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일률이라고 부르고 또는 동력이라 부르고 W라고 표현도 하고 얘 단위도 이렇게 와트가 됩니다. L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자, 우리가 단위로만 써보면 와트는 줄 per sec였어요. 근데 이 줄이라고 하는 이 에너지는 우리가 1뉴턴의 힘으로 1m를 보낸 것을 우리가 1줄이라고 했고, 얘를 시간으로 나누면 우리가 말하는 일률이 되는 거죠. 그럼 아까 뉴턴을 또 다시 돌아가서 힘드시면 보고 쓰셔도 돼요. 킬로그램에 미터에 sec의 제곱이었고, 우리가 여기다가 요 뒤에 곱해줘야죠. 그대로 미터에 sec를 곱해주면 색깔을 바꿔서 킬로그램에 미터의 제곱에 sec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이걸 다시 차원 단위로 한번 바꿔보면 얘가 M, L의 제곱, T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똑같이 M과 L의 제곱 그리고 T의 세제곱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봐주시고 되고, 지금 처음에 제발 너무 목매어서 이걸 공부하지 말아주세요. 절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률을 차원을 기본 차원인 MLT로 올바르게 표시한 것은, 우리가 일률은 와트의 단위를 말했고요. 와트를 굳이 안 외우셔도 되고 초당 사용되는 에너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울이라고 하는 건 에너지였으니까 힘 곱하기 거리였고요. 우리가 이걸 시간으로 나눠준 거였죠. 그럼 우리가 힘이라고 하는 이 F는 질량 곱하기 가속도였잖아요. 그러면 단위로 써보면 뉴턴은 킬로그램의 미터 per 제곱 sec가 됐었고요. 그럼 이거를 여기에 다시 도입을 해보면 얘는 킬로그램의 미터 per sec 제곱이 됐고요. 여기다가 다시 원래 단위였던 미터 per sec를 곱해주게 되면 정리해서 합치게 되면 킬로그램의 미터 제곱 per sec의 세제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단위를 곧이곧대로 차원 단위로 한번 바꿔본다면 얘가 M이고 L이고 T가 됐었고요. 2승이고 마이너스 3승이 됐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조금 연습해 보시면 얘가 일단 제일 많이 나오는 애니까 이 정도는 그냥 힘드시면 얘를 외워버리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안 외우셔도 나중에 이걸 다 풀 수 있게 돼요. 자연스럽게.
자, 점성계수 뮤의 차원은 어느 것인가? 원래는 우리가 이 뮤의 단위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이 뒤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원래 그걸 배우는 건 아닌데 제가 다른 걸 배우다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유일하게 지금 순서가 뒤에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뮤라는 건 우리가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단위가 킬로그램 per 미터의 sec가 됩니다. 저도 지금 이걸 안 외우고 있어요. 왜냐하면 따로 이걸 도출해낼 수 있거든요. 그래도 지금은 문제를 풀기를 위한 거니까 아, 질량에다가 우리가 길이와 시간으로 나눈 값이구나. 이 정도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풀이라고 하기가 좀 그러네요. 그 미터 per sec였으니까 얘를 또 차원 단위로 바꾸면 m 그리고 길이가 L이고요. T가 되니까 우리가 m의 L-1승에 T-1승이구나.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건 좀 풀이를 해드리기가 약간 애매하네요, 지금 보니까. 자, 그 다음에 다음 물리량의 차원을 질량, 길이, 시간으로 표시할 때 잘못 표시된 것은? 자, 우리가 아는 대로 써볼게요. 힘은 뉴턴이었습니다. 압력은 파스칼이었어요. 에너지는 주울이라고 썼고요. 밀도는 아직 안 배웠죠? 그러니까 일단 두겠습니다. 그냥 바로 다음 장에서 배우기 때문에. 자, 우리가 힘이라고 하는 것은 F라고 원래 표기를 했고, 얘는 원래 사선으로 써야 되는데 F, 우리가 질량 곱하기 가속도였어요. 그래서 이 단위를 써보면 킬로그램의 미터 per sec의 제곱이 됐습니다. 이제는 쉽게 가서 바로 변환해보면 M과 L 그리고 T의 마이너스 2승이었어요. 얘는 일단 맞았네요. 우리가 압력 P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파스칼이라고 쓸 수 있었고, 파스칼은 힘 나누기 제곱미터였어요. 면적이었어요. 즉 힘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압력은 힘 나누기의 면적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뉴턴을 방금 전에 얘가 지금 뉴턴인 걸 공부했잖아요. 얘가. 그러면 여기다가 요것만 지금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지금 이 제곱미터를 우리가 L-2승인 상태니까 M, L, T-2에 여기다 곱하기 L의 마이너스 2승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여기 L이 있으니까 하나 빼준다고 해도 M L 마이너스 1승 T의 마이너스 2승이 되는 거죠. 얘가 틀렸네요. 그래도 연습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었고요. 우리가 줄이라는 건 힘 곱하기 거리가 됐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힘 단위를 그대로 가져와 볼까요? 이번엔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에다가 요 미터를 다시 그대로 들어와서 미터가 되고 얘를 다시 쓰면 킬로그램 미터 제곱에 sec 제곱이 되겠죠. 그럼 다시 그대로 M, L, T에 얘는 2승, 얘는 마이너스 2승이 돼서 얘는 맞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밀도는 아직 안 배웠는데 얘가 맞아요. 뒤에서 자세히 배우니까 이건 연습을 안 하셔도 되고 여기 지금 요 값과 다른 압력이 틀린 잘못 표시된 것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은 예. 요번에도 감사하고 너무 항상 부담 갖지 마시고 처음 공부한 부분일수록 가볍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